안녕하세요, 기술사님들. 오늘은 All - in - one 건축시공기술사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한 기술사 공부 이백 퍼센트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채널 설명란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저에 대한 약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인천기술사학원의 직강, 그리고 에어클래스의 동영상 강의, 본강의, 장판지, 모의고사 문제풀이에 관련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누르면 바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페이지로 들어가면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채널 회원이라고 있습니다. 현재 회원으로 가입해 주신 분들이고요. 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멤버십, 그리고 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을 하시면 아래 보시는 것처럼 회원 전용 차별화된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동영상에는 지금 매 회차마다 출제가 예상되는 문제를 제가 제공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득점 차별화를 위한 답안 작성 관련된 영상들, 그리고 주요 출제 예상되는 부분의 문제풀이, 그리고 요번에 이제 새롭게 시작한 모범 답안 관련 영상입니다. 네, 해당 부분 영상은 출제 예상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작성한 내용, 설명드린 내용들을 그대로 시험장 가서 답안으로 작성하실 수 있는 수준의 영상들입니다. 그리고 현재 좋은 반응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시 위로 가시면 네, 요 재생 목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을 누르시면 네, 제가 올린 영상들의 재생 목록의 카테고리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먼저 제 유튜브 채널을 처음 접하시는 기술사님들은 네, 우선 건축시공기술사 기타라는 재생 목록의 내용들을 먼저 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해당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기술사 시험 공부를 시작할 때 공부 방법, 뭐 기타 내용들의 영상들이 뭐 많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여기서 답안 작성 관련된 영상들은 지금은 회원 전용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지금 한 세 개 정도 영상이 올라가 있고요. 구독자 지금 수도 많은데요. 기술사 공부 관련, 네, 방법 관련 영상들을 먼저 시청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뒤로 이제 돌아가면 그 다음에 이제 건축시공기술사 기타 영상을 다 들으셨으면 그 다음 순서로는 가이드맵 장판지 관련된 재생 목록 영상들을 추천드립니다. 네, 해당 재생 목록으로 가보면은요, 얼마 전에 이제 교재도 출간을 했고 관련되는 지금 동영상도 에어클래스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접하실 수 있습니다. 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가이드맵이라고 하면 전체적인 시공기술사의 구조와 틀, 체계를 파악할 수 있도록 요약 좀 정리한 내용이고요. 건축 시공기술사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각 공종별로 중요한 내용들의 영상들이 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공부를 시작하실 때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네, 그 다음은 다시 전체 페이지로 가셔서 또 재생, 아, 재생 목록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맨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건축시공기술사 직강이라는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네, 해당 목록을 들어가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각 공종별로 처음 중요 내용들 summary에 대한 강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정공사, 토공사, 뭐 총론 쪽 해서 네, 이 영상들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출제가 또 경향들이 출제들이 많아지고 있는 마감공사 관련된 영상들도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출제가 예상되고 중요한 문제에 대한 각각의 개별 영상들, 이것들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다시 또, 어, 전체 화면으로 한번 좀 가시면은요. 그 다음에는 지금 요 커뮤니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해당 커뮤니티에 한번 좀 들어가 보면요.
네, 이렇게 제가 매주 직강을 진행하면서 어, 용어, 대제목 연습에 대한 문제를 올립니다. 네, 그렇게 올리면 직강을 수강하시는 기술사님, 또 현재 어, 회원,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도 모두 편하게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강의 때도 설명드린 것처럼 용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정의 다음에 대제목을 어떻게 설정하냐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훈련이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좀 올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제 올리신 부분에 제가 댓글들로 또 이렇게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하게 여러분들과 뭐 소통하기 위한 뭐 이런 뭐 설문 내용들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간략하게 전체적인 제 All-in-one 건축시공기술사 유튜브 채널의 구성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유튜브 채널을 활용해서 기술사 합격을 하는데 이백 퍼센트 활용할 건지 해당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끝까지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꼭 좋아요, 댓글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